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?
어.
가슴이 앞으로 빨리 떨어지면 축이 기운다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아, 아무튼 일단 공 쳐보겠습니다. 그래서 왼발 떨어질 때 이런 느낌? 손이 잘 멈춰야 되고 이런 느낌? 그래서 얘가 그냥 부드럽게 정상적으로 치면 왼발 떨어질 때
오!
이동하지 않잖아요, 앞으로.
나 이렇게 치고 싶어.
아.
어, 나 이렇게 치고 싶어.
이 퍼포먼스가 동일할 수는 없는데 네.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. 해야 돼요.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스매시를 좀 할 수 있다. 어. 결국 대부분 이런 거 원하시잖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로 해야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단순히 세게 친다고 해서 뭐 내가 뭐 웨이트를 하거나 뭐 한다고 해서 세지긴 힘든 것 같아요. 오케이. 너무 좋은데 몸이 회전이 덜 들어갔는데 왼팔 더 넘겨내고 왼팔 잡아야 됩니다. 요건 너무 공이 뒤에 있다. 자꾸 그러니까 생각보다 제가 공이 뒤에 들이면 좀 더 왼발이 더 뒤로 가서 공이 상대적으로 나보다 앞에 위치해야 되는데 조금 공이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긁어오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.
저 뒤에 있는 거. 공 조금만 앞에 위치할 수 있게. 느리게 빵. 오케이. 좋아요.
오, 좋은데?
조금 빨라요, 점프가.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? 좀 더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약간 올라갔다가 이때 쳐야 되는데 이때 치는 것 같아요. 조금 빨라요, 점프가. 아, 공 치는 위치가. 높이 뛸 필요도 없어요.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 있으면 되거든요.